자, 오가의 read more의 문법 이해하시죠? 구조 캡슐 페닉스, 페닉스가 디자인한 거야, 디자인 되어지는 거야?
디자인 되어졌어요.
디자인 되어졌습니다. 칠레 해군에 의해서 협업해서 나사와 서른세 명의 광부를 구하기 위해서는 항상 뭐야?
위에서 투부정사.
to부정사야. 뭐뭐 하기 위해서 항상 to부정사 이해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광부 여기는 ing, 피피냐 분사 자리네, 그지?
네.
분사, 분사의 품사는 형용사 이해하죠?
형용사.
분사의 품사는 형용사. ing는 무슨 동?
능동.
능동. 피피는 무슨 동?
수동.
수동.
수동. 그러면 얘네가 가둔 거야? 얘네가 가둔 거야? 갇힌 거야?
맞춰주세요.
갇힌 거야. 이해하죠? 뭔 말인지 알지 얘들아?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얘가 주어 동사고 여기 ing, 피피가 나오면 무슨 구문 자리?
분사구문.
분사구문.
분사구문 자리야. 앞에 나오는 분사구문은 주어를 수식하는 걸로 해석하면 된다고 했어. 그지? 그럼 주어를 놓고 생각을 해야 돼.
네.
페닉스가 캡슐이잖아, 그지? 캡슐이 지가 칠하는 거야? 칠해진 거야?
칠,
칠해졌어요.
칠해진 거야. 그럼 painting이야, painted야?
eight,
Painted가 되는 거야. 이해하지? 칠해진 요 색깔로. Look은 원래 이걸 감각동사라고 하는데 얘들아, 감각동사. 너희들이 아는 감각동사, 이형식 감각동사 뭐 있어?
일,
Look, whisper, smell,
Look, sound, smell, taste,
taste,
feel.
feel이야. 요거 뒤에는 원래 뭐 나와야 돼?
형용사요.
형용사만 나와야 돼. Look, sound, smell, taste, feel 다음에는 아이고, feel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는 명사가 나왔네, 그치? 그러면 명사가 나오려면 앞에 뭐 붙여줘야 된다고 했어?
Like.
like,
Like를 붙여줘야 되는 거야, 그치? Look like 명사, sound like 명사, smell like 명사야. 이해하셔?
네.
그러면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네.
됐나요?
네,
음, 좋아요. 그럼 계속해서 내려갑시다. 그 장치는 거의야. 거의는 near야, nearly야?
Near.
Nearly, nearly가 거의야, 거의. 얘는 뭐뭐 근처에잖아, 그치?
네.
근처, 근처에, 근처에. 이것은 거의 삼 점 구오 미터 높이야, 외부가. 내부는 일 점 구오 미터 구. 자, 컴마 찍었네요, 그죠? 컴마 찍고 못 나오는 거 두 가지 뭐야?
셋,
That이랑 what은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안 돼요.
안 돼요. That, what은 안 돼요. 그럼 뭐야? Which가 답이에요. 이해하시죠?
네.
네. 그리고 which는 문장 전체 받았지? 문장 전체 which는 무슨 취급?
네. 단수 취급.
단수 취급이니까 was가 되는 거고요. Enough는 성격이 있어. <clears throat> Enough 뒤에 뭐가 나와?
뒤에 명사.
명사. 형용사 부사는 뒤에서 꾸며주는 거지. 형부 enough 이렇게?
네.
Enough 명사, 형부 enough야. 다시 enough 명사, 형부 enough.
Enough 명사, 형부 enough.
명사,
형부가 바람을 폈대. 형부 이놈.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합니다. <laughs> 됐지 얘들아?
네.
좋아요. 그럼 계속해서 가봅시다. 여기네요. 아, 어쩔 수 없이 지워야 되네요. <clears throat> 보통 이런 구조에서는 주어 동사 생략되지, 그지?
네.
그래서 it, it이고 과거니까 was 생략되는 거야. 이해하죠? 하여간 주어를 중심으로 놓고 보면 캡슐이 동원하는 거야, 동원되어지는 거야?
동원되어져요.
동원되어졌을 때, 이해하죠? 동원되어졌을 때 구조팀에서 페닉스는 장비를 갖춰 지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아이엔지야, 피피야?
피피.
피피. 피피는 벤진 받은, 뭐하는? 당하는 이란 뜻이야, 그지?
당하는.
이해하니? 자, 오 번 가보세요. 오 번 바닥이 주어고 전명구로 꾸며주고 있고요. 그죠? 동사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컴마 찍고 접속사 나올 때까지 동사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럼 주어 다리, 주어 다음은 누구 자리야?
동사요.
동사 자리야. 그러면 이렇게 찾아줘야 되는 거야. 이해하죠? 물론 여기 아이엔지일 수도 있어. 어쩔 때 뒤로 갔더니 동사가 있을 때. 이해하죠? 그럼 얘는 형용사 처리하면 되는 거잖아. 얘들아 이해하지?
네.
공기 세 개의 탱크를 가지고 있는데 컴마 찍혔네. which가 답이야, that이 답이야?
위치.
Which가 답이야. 이해하시죠?
네.
자, 제공하는 거야. 충분한 공기가, 공기를 한 사람이 숨 쉴 만한 공기지, 그지? 여기는 to부정사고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무슨 목적격?
목적격.
목적격이야. of는 언제 쓰는 거야?
오분은 기분.
사람의 성격이나 상태일 때 쓰는 거야.
상태.
그지? of는 언제 쓰는 거라고? 사람의 성격이나 상태일 때 쓰는 거야.
성격.
이해하니 얘들아?
네.
다 알고 있지?
당연하죠.
그치 그치 알고 있지? 중학교 때 나오는 거야. 저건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넘길게. 알았지? 자, 뒤로 넘어갑시다. 그러면 이 공기의 양, 양이 쥐가 필요한 거야? 필요되어지는 거야?
필요되어져요.
그지? 필요되어지는 거야. 그지? 양이 필요되어집니다. 십오 분이나 이십 분 동안. 이해가시죠? 네, 전번에도 했는데 자, 여기 보세요. that은 to부정사랑 똑같아, 그지? that은 품사가 세 가지야. 뭐야?
명, 형,
명사, 형용사, 부사야. what은 품사가 뭐야?
명사.
명사야. 근데 여긴 이십 분은 뭐 하는 이십 분이야? 아, 그 이동이 예상되어지는 이십 분이지, 그치? 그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고 있네, 그치?
네. 네.
오케이? 명사를 꾸미면 품사가 뭐야?
형용사.
형용사야. 둘 중에 형용사 할 수 있는 건 뭐야?
대시.
That이야. 그러면 여기 that이 답이야. 이해하죠? That은 명형부고 what은 명사야. 이렇게 해도 되고 what은 뭐 포함?
명사.
그치?
선행사.
선행사 포함이야. 선행사 포함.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은 얘를 the thing 뭐라고 외우라고 했어?
The
The thing which라고 해 하라고 했어. 그지? 선행사 포함이란 건 이 명사 먹고 있다고. 그지? 앞에 명사 나오면 안 된다고. 근데 이게 더 간편하잖아. 얘는 명령구고 얘는 명사니까 명사 꾸며주면 안 돼. 이해가지?
네.
형용사 자리는 that이야. 이해가죠?
네.
명사 자리는 둘 다 명사가 될 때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일 때는 얘는 무슨 절?
완전.
완전. 얘는 불완전.
불완전.
이걸로 구분하는 거야. 오케이? 나오면 또 하자. 기대되어집니다. expect는 뭐만 목적어로 취해?
To.
to부정사만, 그지? want, wish, hope, expect to부정사잖아, 그지? want, wish, hope, expect. 됐나요?
네.
괜찮아? 괜찮아? 응. 그래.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것은 통신 장치를 가지고 있는데 so as to, to가 뜻이 뭐야? So as to in order to. 얘 손, 얘 손바닥 봐봐. 하이파이! <laughs> 이것도 뭐뭐 하기 위해서야. 둘 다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그지?
네.
그런데 to부정사는 뒤에 뭐 나오는 거야? 동사 나오고 that은 주어 동사잖아.
명사.
그지?
네.
그럼 여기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so as to야, so that이야?
So that.
So that이야. 이해가시죠? 됐나요? So that. 여기는 during 뒤에는 뭐뭐, 둘 다 뭐뭐 동안이지, 얘들아.
네.
뭐뭐 동안이 during 뒤에는 명사고 while 뒤에는 주어 동사잖아.
네.
그런데 being 나온 거 보니까 앞에 뭐가 생략된 거야? 주어 동사가 생략된 구조잖아 지금. 그치? 얘가 그럼 뭐가 답이야?
Why.
While이 답이야. 이해가지?
근데 선생님, being을 동명사로 보면요.
어. 어. being을 동명사로 보면 during을 쓸 수가 있지. 그런데 보통 영어에서 뒤에 분사 형태가 나오면 while을 쓰는 게 일반적이야. 좀 있어 보이지 않냐? 보통 분사가 나면 while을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오케이?
네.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는데 옛날에 나, 나 가르친 은사님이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영어로는 돈을 제일 많이 번 사람이야. 저기 해커스 어학원의 회장님이시거든. 어? 근데 나의 은사님한테 그 사람이 맨날 그래. 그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면은 뭐가 그렇게 맨날 일반적입니까? <laughs> 제이야, 정신 차려. 이거 빨리 하고 좀 쉬었다 하자, 얘들아. 맞지? 자, 그러면 이게 뭐야? 어, 광부들이 지, 저희 자기들이 올리는 거야, 올려지는 거야?
올려줘요.
올려지는 거지, 그치? 광부들이 올려. 왜 광부를 잡냐면 봐봐. 여기 분사구문 만, 만, 만들 때 주어가 같아야 생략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항상 주어 중심으로 생각해야지. 이해하죠? 주어가 올려지는 거니까 lifted가 되는 거야.
T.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네.
오케이. 팔 번. 팔 번부터 갑시다. 어? 다리가 저려요, 여러분.
자, 긴급 상황일 때 such as 뭐뭐와 같은 캡슐과 같은, 그지? 캡슐이 어디야? 구조 구멍에 껴 뭐야? 꼼짝하지 못하게 되어진 거지, 그지? 꼼짝하지 못하게 되었는데 요거는 근데 문제가 아, 아 이게 안 되고 요거 다 요거 될 수밖에 없네, 그지? 만약에 여기가 get got got, got 같은이잖아, 그지?
네. 같은.
같은이면 고려해볼 만해, 그지? 오케이? 근데 원래 같은은 안 돼. 왜냐하면 get stuck in이란 숙어잖아, 그지? 숙어 be 피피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 ing 이렇게 맞춰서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get stuck이랑 get stuck을 써도 되고 여기가 그냥 stuck은 나와도 돼. 그냥 stuck은. 왜냐면 이거 이렇게 하면 원래 이게 be동사 being stuck 하면은 이게 뭐야? 꼼짝하지 못하다는 뜻이니까 being 생략하면 이것도 되는 거잖아, 그지?
네.
무슨 말인지 알지? 헷갈릴까봐 이렇게. 그러니까 get으로 하려면 getting stuck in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got 자체는 동사니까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오케이. 자, 바닥이 아까는 둘 다 써도 된다 했잖아 내가, 그지? 근데 여기는 바닥이 열려지는 걸로 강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be opened 썼다. 알았지 얘들아?
네.
오케이. From the inside, 안에서부터 광부가 낮춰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는 둘 다 되는데 주어 동사 있으면 뭐가 답이야? So that이 답이고. 자, 생각해봐. 광부가 자기들을 낮추는 거야? 나, 낮춰지는 거야?
맞춰줘요.
다시 내려보내지는 거잖아, 그지? 다시 내려보내지는 거야. 피난처로. 됐나요?
네.
오케이, 좋아요. 때문에 캡슐과 구조 노력, 구조 노력이 지들이 조직하는 거야, 조직되어지는 거야?
조직되어진.
지는 거야. 그럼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뒤에 게 되는 거야.
뒤에
이해하죠? 어쨌든 조직되어진 노력. 광부들이, 광부들이 끝장난 거야? 자기들이 끝낸 거야?
끝장난 이지 않았어.
그치? 얘들이 끝장난 거야? 종지부를 찍어진 거야? 야, 죽었어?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광부들이 put an end, 끝냈습니다. 그들의 뭐를 끝냈어?
어둠.
어둠의 삶을 끝냈습니다. 이해하죠? 어둠의 삶을 끝냈습니다.
네.
Put an end. 근데 여러분? 음, 그리고 그들이 캡슐 문 바깥으로 나온, 나온 거지? 나와진 게 아니라 그들이 걸어 나왔잖아, 그지?
네. 네.
오케이? 그러면 stepped out of네. 이해하죠? 캡슐 문을 나와 그들의 사랑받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위에서.
이 미친놈인데? 이거 오타다 이거. 앞에 봐봐. to meet 이렇게 나와야 되지?
네.
그지?
네.
자, 만나기 위해서 그들의 뭐 받고 있는?
사랑받.
사랑받고 있는 사람들. 이해하죠?
네.
디자이너, 페닉스의 디자이너는 봐봐, 앞에 봐봐. 아, 그러면 봐봐. 여기가 when절이야, 그지?
네.
When절에서 주어 동사 끝났고 to부정사로 꾸며주는 거고, 여기서 끝나면 다시 뭐가 나와야 돼?
주어.
그지? 접, 주동, 주동이 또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지? 접속사 들어가면 주어 동사 한 번 나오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동사 자리네, 그지? 접, 주동, 주동, shared 되는 거야.
네.
됐죠?
네.
그리고 그들의 노력이 result는 어차피 자동사랑 수동 형태가 없어. 이해하죠?
네.
자동사 수동 형태가 없어. 자동사나 수동이 없습니다. 이해가나요?
네.
오케이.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좋아. 그럼 몇 과 가면 되냐, 얘들아?
네?
육 과를 가자, 육 과.
어.
육 과, 육 과의 첫 번째 질문을 끝내고 좀 쉬었다 하자. 어때?
어. 음.
그치? 어, 지금 매우 좋아한다.
지금 쉬어요.
어?
지금 쉬어요.
지금 싫다. 아니, 지금 생각해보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오늘 육과를 끝내실 계획이신가요?
응. 이제 오늘 육 과 끝내려고 해야지. 동현이는 지금 초콜릿까지 다 이렇게 막 사갖고 왔어, 그지?
아,
당 떨어질까봐.
아, 십 분만 딱 십, 십. 아, 어, 선생님 질문당 십 분씩만 쉬어요, 선생님.
<laughs>
좋다.
오, 좋은데? 쉬엄쉬엄 하면 되지 뭐, 그지?
아니요?
이거 겁나 되게 쉬워, 이거.
이거, 아, 진짜 지금, 지금, 지금 쉬어요.
아니야, 이거 일만 하고 시작. 일은 겁나 짧아, 얘들아.
아니, 아닌데요. 아, 아닌데.
<laughs> 겁나 짧아, 얘들아. 비우는데. 이거 몇 과야?
그러니까.
육 과의 본문 일이지, 그지? 육 과의 본문 일. 갑니다. 주의야.